새로운 슬롯 알림, 그리고 이번에는 노리미트 시티 슬롯입니다. 모든 사람이 노리미트 시티 팬은 아니지만 저는 분명히 팬입니다. 새로운 슬롯 게이터 헌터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덕 헌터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이 무엇을 제공하는지 보러 갈 것입니다. 갑시다. 새로운 슬롯 게임 게이터 헌터즈. 음, 제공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봅시다. Boost chance 스핀, 세 개의 휠, 그리고 행운의 추첨이 있습니다. 행운의 추첨이 있기를 바랐는데 신 모드는 없지만 행운의 추첨이 있습니다. 저는 행운의 추첨을 정말 좋아합니다. 아시죠? 스프레드시트로 시작합시다. 빠르게 하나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죠. 돼지 백오십 마리 이십 라운드를 진행하면서 어떻게든 빠른 보너스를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프레드시트 도박을 통해서요. 되지 않으면 그냥 둘게요. 가토러 헌터스에서 첫 번째 보너스입니다. 보여주세요. 열 개의 늪 스핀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건 단지 세 개의 scatter일 뿐이야. 이거에 뭐가 필요해? 뭐라고? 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몰라. 괜찮은 건가? 좋아 보이네요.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떻게 작동하는지 봅시다. 이것은 육십 달러 기본 bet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건 슈가러쉬처럼 덕 헌터스처럼 멀티가 없네요. 그들은 다른 방식으로 멀티를 하나 봅니다. 저게 스티브 어윈인가요? 그들이 이곳에 스티브 어윈을 데려왔나요? 아, 잠깐만요. 저게 뭐죠? 안녕. 이십사 달러 환불 아직 결제되지 않았어. 그건 그렇고 그게 있어야 돼. 와일드가 들어오고 블루스가 맞았어. 좋아. 아, 사실 잘 됐어. 백육십팔이라도 여전히 아무것도 아니야. 다시 세 번 돌려봐. 안녕. 열두 달러. 이게 언젠가 지불되는 거야. 저기에 구십구 달러. 주전자 맞았어. 좋아. 우리 권총을 얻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만약 우리가 빨간색을 얻는다면 그건 좋은 신호가 아닐까요? 친구, 뭐야? 기다려. 잠깐만. 이게 마지막 스핀입니다. 우리는 그냥 내가 방금 삼백칠십오를 지불했나요? 이건 사천이백 달러 보너스 구매예요. 아, 참, 새 슬롯 때문에 시작할 때 보너스가 높거나 잔액이 높게 시작했는데 지금은 좀 후회하고 있어요. 네, 또 하나 얻었어요. 봅시다. 이번에는 진짜로 결제되는지 볼까요? 아니요. 우리는 금먹는 자를 얻었습니다. 그게 멈춘 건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우리는 금먹는 자를 얻었습니다. 저기 있네요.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지우는 건가요? 아, 저급 심볼을 지우는 거군요. 낮은 임금. 아, 그래서 우리는 이 중 하나를 맞춰야 해. 친구, 우리가 이십 배를 맞췄다면 팔천 달러였을 거야. 그게 좋았을 텐데. 그랬을 텐데요? 아니면 그보다 더 많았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보다 더 많았을 수도 있었어요. 두 번의 적중. 사십팔 달러.
골드 이터 십 배! 기다려! 십 배! 오, 그게 골드의 기능인가요? 그것이 곱셈을 한다는 의미인가 봐요! 잠깐만요. 그래서 우리는 아, 잠깐 더 이 줘주세요. 또 다른 골드 이터가 들어왔어요. 블루스. 그들이 맞추나요? 네, 맞춰요. 그리고 이미 리볼버가 있어요. 그것을 맞추기 위해 필요해요. 삼 배는 확실해요. 괜찮아요. 천오백을 가져갈게요. 조금 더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점 칠도 괜찮아요. 그래. 좋은 텀블러 하나 더 줄 수 있나요? 저기 사백이십 리볼버 떨어뜨려 봐요. 아니요. 적어도 이번에는 잘 맞아떨어지네요. 또 금 먹는 사람. 그래서 하는 일은 기호를 지우고 배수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배수와 함께 빨간색이 될 것입니다. 좋죠? 그리고 저 아래에 리볼버가 있습니다. 총액은 사백오십 달러입니다. 계속 흔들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열이나 사가 필요해요. 그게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게 사천 달러였을 거예요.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요. 사천이백. 좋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추가 스핀을 구매하세요. 아, 한번 해보자, 해보자. 아, 하나 더 하지 말자. 알겠지? 스프레드시트로 돌아가자. 이 스프레드시트가 지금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어. 노보르스 드네 와저프넨 회전. 하나는 끔찍하고 다음은 꽤 좋았습니다. 여기 하나 더 착륙할 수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우리는 이것들을 하면서 이만 달러를 쓰고 있어요. 그 도박 구매를 하고 싶어요. 그것이 내 생각에는 이 슬롯 머신을 플레이하는 가장 좋은 방법 같아. 큰 승리, 천 달러. 더 사야 해. 더 사야 해. 아, 싫어. 아홉 달러를 돌려받았어. 좋아. 이제 몇 가지 도박 구매를 시도해보자. 음, 액션 스핀에서 나가자. 삼 점 오로 할까? 사 점 오로 하자. 다섯 개 scatter를 얻을 확률이 이십 퍼센트야. 여섯 개 scatter를 얻을 확률이 오 퍼센트야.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돈의 가치가 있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우리는 삼천육백 달러를 얻게 됩니다. 알았죠? 시작해봅시다. 계속 착륙해. 세 개라고 말하지 마. 네 개 떨어뜨려. 음, 그건 정말 별로였어. 동전 던지기에서 졌어. 이건 blue blip 보너스인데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여기서 터보 모드를 켜자. 우리는 여기서 이러고 있을 수 없잖아. 오, 더블 트리플 리볼버. 잠깐만. 우리가 하나 잡았어. 그게 사실 꽤 괜찮았을 수도 있어. 오, 어디선가 나온 금 먹는 사람. 여러분은 이게 더 좋으신가요? 아니면 덕 헌터즈가 더 좋으신가요? 현재로서는 저는 덕 헌터즈 팬입니다. 하지만 이번이 처음 플레이하는 것입니다. 그냥 덕 헌터즈는 다른 느낌입니다. 정말 그냥 그래요. 잠깐, 그 멀티는 뭐죠? 저 위에 있는 멀티는 그대로 있는데 그 이십 배수요? 어떻게 활성화하죠? 그게 오, 저게 황금 먹는 사람에게 붙는 멀티인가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아니면 그가 먹고 있어요. 빨간색이나 파란색, 맞죠? 이중 리볼버로 둘 다 명중시켜요. 네, 두 번. 오, 안 돼. 그게 맞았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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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실 그게 싫지 않아요. 그 보너스를 약간 좋아해요. 비록 그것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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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오 퍼센트 보너스를 받았어. 잠깐만. 에이펙스 포식자가 회전해. 우리는 여섯 마리 고양이를 받았고 모든 업그레이드를 받았어. 어서. 그래서 이제 히트가 필요해요. 왜냐면 우리가 히트를 얻을 때 그 배수가 올라갈 테니까요. 맞죠? 아, 말도 안 돼. 그래, 좋아. 아홉 달러? 우리는 히트곡이 아니라 리볼버가 필요해. 잠깐만, 이건 꽉 찬 리볼버야. 이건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래? 불이 뭐 하는 거지? 오, 또 가네.
그는 큰 소년일 거야. 응, 다시 가자. 응.
우리는 그 삼십일 엑스 멀티를 가져갈 것입니다. 천이백팔은 챔버에 있고 다음번에 리볼버를 얻을 때도 삼십일 엑스 멀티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야, 난 모두가 완전 리볼버가 될 줄 알았어. 아, 그거 좋아야 해. 히트를 좀 찾아봐. 리볼버를 찾아봐. 노란색? 아니요. 골드 이터. 삼십일 엑스가 적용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 세 배. 좋아. 여기 다른 히트를 찾아. 우리는 다른 리볼버를 얻었어.
파란 신발 육십삼 점 구십. 우리는 이것을 계속 돌리기 위해 필요하다. 네, 그 이십을 어떻게든 줘. 찾아봐.
잘 맞췄어. 이천팔백. 이제 걱정돼. 한 번 더 잘 맞춰야 해. 그러면 사천 반환이야. 사천오백. 금이 필요하고 리볼버도 필요해. 알겠어. 십 배. 아무것도 맞추지 않았어. 야, 그건 그냥 아무것도 맞추지 않았어. 우리는 여섯 개의 scatter에서 돈을 잃었어. 그리고 친구가. 그게 어떻게 말이 돼? 우리는 방금 오 퍼센트의 확률로 보너스를 받았어요. 이것을 받도록 해줘요. 우리는 방금 오 퍼센트 확률의 보너스를 달성했어요. 음, 그게 일어날 가능성이 있죠. 네 개를 주세요. 그런데 돈을 잃었어요. 알겠어요. 터보를 켜세요. 덕헌터가 이거보다 나아요, 정말. 저도 이번 출시를 기대했어요. 이게 정말 좋을 줄 알았어요.
로즈 뮌헨. 그래. 그래서 만약 당신이 이게 좋으려면 업그레이드된 리볼버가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며칠 동안 회전할 수 있거든. 방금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야. 로즈 뮌헨 병이 부딪히고 노란색 아니요.
좋아. 리볼버 준비됐어. 다른 조각을 찾아.
십 배. 저는 이걸 빠르게 처리할 거예요. 사천오백 달러를 지불할 때 세 개의 scatter에서 나올 수 있는 좋은 것이 전혀 없어요. 아, 그래서 저는 빠른 스핀을 계속 돌리고 있어요. 맞아요. 저는 여기서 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죽은 리볼버를 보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또 삼. 그래, 여기서 나가자. 무언가를 찾아. 가자. 가자. 우린 넷이야. 아, 분위기를 완전히 망쳤어. 괜찮아. 무언가를 찾자. 좋아. 오, 더블 리볼버. 둘 중 하나 가져오세요. 좋습니다. 보드에서 가장 좋은 것입니다. 어서 와, 해랑금 먹는 사람 아직 리볼버스 없어. 아무것도 야생과 맞지 않아. 아, 이건 정말 민감한 슬롯이야. 이건 정말로 민감한 슬롯이야. 이런, 아, 이건 좀 신경질적인 슬롯이네요. 알겠어요. 저는 여기 있을 거예요. 음, 솔직히 왜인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다른 다섯 개의 scatter를 얻길 바랍니다. 계속 가세요. 맙소사, 골드 이터, 뭔가를 쳤어. Multiplier를 치진 않을 거야. 이제 지쳤어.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에 정말 질렸어. 좋아, 이 도박 외에 다른 게 있는지 봐야겠어. 우리가 오 퍼센트 확률 슬롯, 오 퍼센트 확률 보너스를 얻었는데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해줬다는 게 믿기지 않아. 이십 배를 줘. 오, 그건 나쁘지 않네.
잠깐, 저게 만 달러야? 아, 맞네. 좋다. 좋아. 잠시만. 그 정도면 괜찮네. 그게 삼삼포 보너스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시작하죠.
우리가 돌아왔어요. 바이브가 돌아왔어요. 빡세게 세 번이나. 왜 다섯 번 할 때는 안 했죠? 아니면 야, 여섯 번째로요. 그것 때문에 하나 더 할게요. 음, 또 다른 걸 하진 않을게. 자, 이 학살 스핀을 시도해보자. 이게 십이사와 같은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두 개만 하자. 오, 리볼버를 얻었네. 아, 젠장. 이 멀티들. 기다려.
그게 이익인가요? 아, 돈이 돌아오는 거군요. 아, 알겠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됐어요.
이건 안 맞을 거야. 이 중 어느 것도 맞을 리가 없어. 그래, 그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두 배. 우리는 두 번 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야. 나쁘지 않지? 오천, 사천팔백. 오케이. 이런 것들은 좀 사기 아니야. 어떻게든 빨간색을 얻어. 세상에 빨간색이 쌓였겠어. 오케이. 하나 더 줘. 좋아. 세 번째도 줘.
오호호, 우리가 가져갈게. 구천.
아, 하나 더 안 해. 잠깐만. 그냥 그렇게 이십일로 돌아왔어. 오.
먹는 사람. 오, 더블. 기다려. 더블 권총. 죽지 마. 아, 죽는다. 알겠어.
오케이. 아니, 그건 반반이었어. 그게 만 이천 달러야? 잠깐, 만 사천 달러. 뱅! 우리가 돌아왔어. 오, 브로. 우리 여기 빨간색들 있어. 우리 흩어져야 해. 흩어져야 해. 그리고 또, oh my God. 또 리볼버가 필요해. 제발 잘 되길. 반반 확률. 반반 확률. 제발. 반반 확률. 그건 이만. 빵! 우리는 돌아왔어.
이십이 점 사. 이렇게 해서 사만 팔천에 도달했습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합니다. 아, 이건 확률이 좋지 않네요. 그래도 어쨌든 얻었습니다. 육천 다시.
브로, 이게 뭐야? 아, 자, 문제를 말해줄게. 스핀의 비용 때문이야. 좋아, 문제는 이거야. 우리가 얼마나 빨리 올렸는지 알지? 그만큼 빨리 다시 가져갈 수 있어. 그 점을 유념해야 해. 좋아.
좋아. 여기서는 조심하자. 먼처가 들어왔어. 저기 있는 사람이 어윈인가요? 아니면 한 사람 더 있나요? 아니, 우리가 어윈인가요?
어윈에서 하나. 이 두 가지 중 하나는 성공해야 해. 좋아, 마지막 하나야. Oh my God. 그 후에 하나 더 해야 해. 그 후에 하나 더 해야 해. 어, 어윈? <laughs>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 세상에. 제발! 어떻게 그게 한 번도 안 맞았지? 어떻게 그게 한 번도 안 맞았지? 사천이 돌아와. 먹자. 그러면 파란색은 끝났다는 뜻이야. 이거에 보너스가 필요해, 친구. 병들 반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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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달러짜리를 한 번에 할 수는 없어. 블루스. 아, 그건 별로야. 하지만 반반이야. 육십 대 사십.
좋아, 우리 시작할게. 좋아, 처음부터 시작해. 좋아, 천천히 하자. 사 점 오 인치짜리를 좀 더 보내자. 알겠어? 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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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다섯 분 쉬자. 지금까지 정말 엉망인 영상이네요. 골든이터, 이 나쁜 녀석에게 리볼버를 꺼내보세요. 골든이터, 우리도 리볼버를 얻었어요. 또 하나요?
아, 특별한 리볼버는 아니죠? 잘 모르겠어요. 저는 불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셋이 받았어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겠어. 아, 그것은
나는 거기서 당신이 한 일을 봅니다. 화재 리볼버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일반 보너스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조심해. 그래서 맞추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요. 열여섯 배 뭔가 이뤄가고 있어요. 보드에 와일드 카드를 가진 골든 이터 좋아요. 큰 멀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레드?
다른 와일드 맞지 않음. 둘 다 맞추세요. 이십 배 필요함. 아직도 이십 배 필요함. 좋아요! 좋아요! 좋은 히트입니다. 정말 좋은 타격이에요. 쾅.
칠천, 팔 점 칠. 우리는 열 번의 회전을 얻었어요. 뭔가를 찾아보세요. 빨간색. 덕 헌터즈처럼 그냥 사라지지 마세요. 게임 사이에 그들이 그것을 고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빌루스 병들 이백칠십. 프리미엄으로 한 번 더 부탁해요. 아니요. 이십 인치 예순여섯 배수. 이건 좋다. 그래도 거의 천 개 더 있는 것 같아. 구 점 오천 지불자. 불이 있어. 불은 무작위로 얻을 수 있어. 무작위로 얻을 수 있는 건 진짜 사악해. 좋아. 이 슬롯에 화나지 않아. 점점 더 알아가고 있어. 우리 이 이 점 팔 중 하나를 할 거야. 보너스를 받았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좋은 건가요? 이게 좋은 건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보너스 시작 전에 삼천육백이 있어요. 걱정되긴 하지만 슈퍼 스핀에서 보너스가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 함께 알아내야 해요. 아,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이 리볼버들이 보너스에 해당하는 것을 의미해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 마지막 것을 찾아봐. 친구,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그건 큰 돈을 지불하는 사람이야.
우린 또 하나의 히트곡이 필요해요. 먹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우린 또 하나의 히트곡이 필요해요. 우린 또 하나의 리볼버가 필요해요.
어서 찾아봐. 리볼버가 필요해. 아니, 우리 이거에 리볼버가 필요해.
리볼버가 필요해요. 부탁해요. 나 믿기 어려울 정도로 좋아요.
일만에서 멈출 거야. 그렇지? 먹는 사람들 다 왔어. 리볼버를 다 꺼내. 이것은 오십 대 오십 리볼버야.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어이쿠. 반반의 확률이야. 그렇게 하지 마세요. 삼천 배 승수. 리볼버가 들어오고 적중합니다. 그래도 더 좋아지세요. 육십 센트. 제 말은 아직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내 말은 그래도 돈이 될 수 있어. 이터 히트는 안 보여. 부츠. 그들이 사라졌어. 왜 부츠를 가져갔을까? 이제 리볼버가 들어왔어. 반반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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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이에요.
오십 대 오십. 큰손. 빵.
이십일 킬로미터 지불하고 그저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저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하나 더 할까요? 젠장. 시작해. 하나 더 못하겠어. 그 이후에 만 이천도 못해. Oh my god. 어, 다시 가자.
블루스.
야생에서 먹는 사람들, 두 개의 리볼버, 기본적으로 반반, 세 개의 리볼버. 나는 그것을 보지도 못했다. 좋다, 좋다, 좋다. 만 달러, 만 달러, 빵. 찾아라, 찾아라. 우리에게 잘 해줘. 그게 바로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보너스를 원하죠. 이 강화된 스핀으로 보너스를 정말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홉백 달러입니다. 찾아보세요. 한 번 더 찾아보세요. 한 번만 더, 제발. 쌍안경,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이 맞았어. 좋은 구르기야. 다른 리볼버가 필요해. 파란색, 육십 대 사십이야. 가자.
가! 가! 이거 진짜 크다! Oh my god! 저게 얼마야? 저게 최대치야! 아마도 최대치일 거야! 내 생각에 그게 최대야. 빵! 최대 승리!
육만 달러 바로 거기. 그리고 그것이 새로운 가토로 헌터 비디오를 끝내는 방법입니다. 빵! 더 할 일은 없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았어요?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오십 대 오십 대 오십 대 오십 대 끝났어요. 끝났어요. 당일 팔만 오천 현금 인출 육만 달러의 이익. 어제 있었던 모든 것에서 메이크업을 하면 아, 우리는 완벽해집니다. Discord 서버에 들어오세요. 매일 천 달러 보너스를 드리고 유튜브 동영상에 소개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슬롯입니다. 맥스가 이겼어요. 인생은 좋아요. 삶이 좋습니다. 중간에 암울해 보였지만 그 보너스가 만천 달러를 지불하고 나서는 모든 게 달라졌어요. 좋아. 설명란에 Discord 서버 링크 있어. 내일 봐. 건강 잘 챙겨. 친구들. 안녕.